식초는요, 여러분, 얘가 끓어 넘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병에 지금 보시면 좀 끝까지 넣어 주셔도 괜찮아요. 근데 액기스는 아니에요. 액기스는 조금 뭐 한 5cm에서 10cm를 띄우고 놓으셔야 돼요. 이렇게 식초는 요렇게. 요렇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 3개월 정도 있다가 드시면 됩니다. 3개월 있다가 드시면 되고요. 이 오미자 같은 경우에는 그 식초 뭐 이렇게 발효로 하는 거는 조금 뭐냐면 액기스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4, 5년씩 막 되고 막 그런 거 6, 7년 막 이렇게 된 걸 먹는데, 요렇게 여러분 뭐냐면 식초 같은 경우는 한 3개월 정도만 이게 그 발효를 시키시면 괜찮아요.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해서 드시면.